교과서 백십이 페이지 스스로 확인하기 일 번 문제. 일 번의 일 번은 수직선 위에 두 점 A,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쓰는 겁니다. 이건 매우 간단합니다. 엑스 원과 엑스 투 중에 뭐가 큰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거나 A나 B 중에서 아무 수에서 그 다른 수를 빼고 절대값을 씌워주면 에이비의 거리가 됩니다. 따라서 이게 A, 엑스 원 빼기 엑스 투가 아니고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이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죠. 일 다시 이 번 문제는 공식처럼 외우고 있어야 하는 문제인데요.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, 엑스 원, 와이 원, 엑스 투, 와이 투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입니다. 일단 좌표 평면을 그려보면 일단 아무 점이나 A, B를 찍습니다. 여기가 A라고 치고 여기가 B라고 치면 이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엑스 원, 와이 원이고 엑스 투, 와이 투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하면 이 길이의 제곱 더하기 이 길이의 제곱은 에이비의 제곱이겠죠? 이 길이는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고 이 길이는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입니다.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굳이 규칙적으로 안 빼주셔도 됩니다. 따라서 에이비의 제곱은 엑스 원 빼기 엑스 투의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입니다. 에이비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물어봤으니 양변에 루트를 씌워주시면 제곱과 루트는 함께 없앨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제곱 더하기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입니다. 답을 써주면 이렇게 됩니다. 일 번에 삼 번은 좌표평면 위에 원점과 A 사이의 거리입니다. 일단 좌표평면을 먼저 그려보면 이 점이 원점이고 영, 영이죠. 그리고 A는 아무데나 찍습니다. A가 만약 이 점이 A라고 치면 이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건데요. A 좌표가 엑스 원, 와이 원이니까 엑스 원 마이너스 영의 제곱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영의 제곱이잖아요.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. 그래서 영을 빼면은 안 뺀 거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점 A의 X좌표와 Y좌표를 제곱해서 더한 값이 됩니다. 따라서 루트를 씌워주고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.